오늘은 인생을 성공적으로 사는 법에 대한 다산 정약용 선생의 인생 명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성공하는 사람이 되고 싶다면 반드시 다음 네 가지를 명심하라. 첫째, 생각을 맑게 하라. 생각을 맑게 하는데도 제대로 맑아지지 않으면 더욱 맑게 노력하라. 둘째, 용모를 단정히 하라. 용모를 단정히 하되 단정해지지 않으면 더욱 단정하게 노력하라. 셋째, 필요한 말만 해라. 말은 반드시 필요한 것만 말하되 말을 뱉은 다음 그것이 꼭 필요치 않은 것이었다 싶어지면 더욱 잔말을 줄여라. 넷째, 무겁게 움직여라. 행동을 무겁게 하되 제대로 무거워지지 않으면 더욱 무겁게 하도록 애써야 한다. 말을 많이 하지 말며 격하게 화내지 않는다. 흥분해서 자제력을 잃는다면 결코 성공하는 사람이 되지 못한다. 세상에 비스듬히 드러눕고 옆으로 삐딱하게 서고 아무렇게나 짓거리고 눈알을 이리저리 굴리면서도 건강한 마음을 가질 수 있는 사람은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실없이 칭찬하면 말이 무게를 잃는다. 근거 없이 비방하면 비난이 내게로 돌아온다. 좋은 말도 가려서 하고 충고도 살펴서 하라. 무심코 던진 한마디가 비수가 되어 박힌다. 뜻없이 한 행동이 걷잡을 수 없이 커진다. 말과 행동이 사려 깊지 못해 원망을 사고 재앙을 부른다. 사람의 입이 호랑이보다 무섭다. 항상 말을 조심하고 자제력을 잃지 말아야 한다. 공명정대함을 잃지 않는다. 공명정대함은 마음에 치우침이 없는 것이다. 치우치지 않고 막힌 것이 없을 때 비로소 위엄을 확보할 수 있다. 또한 신용이 있어야 한다. 신용은 신뢰다. 지시와 명령만으로 사람을 다스리는 것에는 분명히 한계가 있다. 말과 행동을 일치시켜 사람들의 신용과 신뢰를 쌓아라. 자기가 한 말을 기억도 못하고 매번 행동이 달라진다면 다른 사람의 신뢰를 받을 수 없다. 경박을 끊으려고 노력하라. 한치 앞을 내다보지 못한 채 세상을 다 얻은 양 날뛰지도 말고 세상이 다 끝난 듯 한숨 쉬지도 마라. 상황의 작은 변화에 일희일비하는 것은 군자의 몸가짐이 아니다. 이랬다 저랬다 감정의 기복이 잦은 것은 내면의 수양이 그만큼 부족한 탓이다. 바람이 불어 흔들 수 있는 것은 표면의 물결뿐이다. 그 깊은 물속은 미동조차 하지 않는다. 깊은 속내를 지녀 경박함을 끊어라. 내가 잘못한 것이 없는데 남들이 이러쿵저러쿵 한다고 안절부절해서도 안 되고, 내가 특별히 잘한 것이 없는데 남들이 칭찬한다고 우쭐대서도 안 된다. 남에게 휘둘리지 말고 홀로 굳건해져라. 어떠한 일이 틀어진다면 스스로를 반성할 뿐 남을 탓하지 마라. 내 스스로 떳떳하면 누가 뭐라 해도 굽히지 말고 밀고 나가라. 날마다 진보하여 큰 그릇이 되려거든 호연한 기상을 길러라. 나 자신을 업신여기지 마라. 내가 나를 업신여기면 다른 사람들은 반드시 나를 무시한다. 내가 나를 귀하게 여기고 소중하게 여기지 않기에 남들도 나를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고 무례하게 행동하는 것이다. 좋은 말과 좋은 생각은 나를 더 나은 삶으로 이끌어줄 것이다. 사람이 자주 하는 말과 생각을 들어보면 그 사람을 알 수 있다. 항상 신중하게 생각하며 말을 해야 한다. 불만과 불평의 말을 계속하면 결국 나의 삶은 불평의 연속으로 이어질 것이며 좋은 생각과 말을 계속하면 나의 삶은 더욱더 풍요로워질 것이다. 유익하지 않은 말은 스스로 삼켜라. 어른의 말이란 백마디의 고민을 한마디로 삼키는 것이다. 하찮은 말들이 내 입안에 맴돌 때는 내 것이지만 입 밖에 나오는 순간 나를 휘두르는 주인이 된다. 나는 내가 한 말에 스스로 영향받으며 살아갈 수밖에 없다. 부정적인 말을 계속하면 부정적으로 살 수밖에 없게 된다. 부정적인 말에 휘둘리지 말라. 진정한 어른이란 무엇인가를 생각하라. 진정한 어른은 살아온 경험과 겪어온 세월에 휘둘리지 않는 사람을 말한다. 하지만 인간의 마음은 늘 휘청거리기 때문에 그 중심을 단단히 붙잡아야 한다. 악행은 작더라도 저지르지 말고 선행은 작더라도 실행하라. 모든 일은 너그럽게 처리하면 나중에 복이 온다. 한때의 분함을 참으면 100일 동안의 근심을 면할 수 있다. 감정을 분리해 다스려라. 내가 느끼는 감정은 내가 아니다. 이걸 잘할수록 어른이다. 감정대로 내뱉고 싶은 것이 인간의 기본적인 욕망이다. 이것은 잠깐의 후련함만 있을 뿐 만족 없는 늪에 들어가는 것과 같은 미련한 짓이다. 누군가를 향해 분노를 퍼붓고 싶다면 한 번쯤 기억해라. 우리도 살아가면서 알게 모르게 수없이 많은 용서를 받고 살아간다는 것을. 욱하는 순간의 감정을 억누르고 모든 일을 너그럽게 처리하면 훗날 반드시 복이 찾아온다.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갖고 적극적으로 도전해라. 아무리 어려운 문제도 해결 방법은 있기 마련이다. 모든 일은 마음먹기에 달렸다. 한 걸음씩 차근차근 내디뎌라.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나아가라. 절대로 중도에 포기해서는 안 된다. 실패하더라도 다시 일어서겠다는 각오로 임해라. 작고 사소한 일상에 애정을 쏟고 최선을 다하는 것이 위대한 일을 이루는 기반이 된다. 세상에 가장 어려운 일도 그 시작은 미세하다. 하고자 하는 일이 작아 보인다 하여 보잘것없다고 여겨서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사람들은 흔히 타고난 것이나 주어진 환경에 탓을 돌리지만 사람은 습관의 노예임을 기억해라. 타고난 본성은 모두 비슷하지만 습관이 차이를 만든다. 습관이 행동이 되고 행동이 인생이 된다. 욕심은 옳고 그름을 나눌 수 없는 가치 중립적인 것이기에 버리는 게 아니라 잘 다스려야 한다. 나이 들수록 근사한 사람들은 좋은 습관들을 욕심낸다. 늘 떳떳한 마음을 가져라. 일정한 직업이 없어도 변치 않는 마음을 가져라. 재산이 없어도 떳떳한 마음을 가질 수 있지만 떳떳한 마음이 없으면 탐욕스러워진다. 부귀영화는 인내와 근면에서 생기고 편안하고 즐거운 삶은 성실과 검소하면서 생긴다. 각자의 직분을 알고 맡은 일에 충실한 것이 근면의 시작이다. 근면함 속에 항심이 싹 트고 이는 삶의 든든한 뒷심이다. 학문을 닦고 생각을 깊게 하여 옳은 것을 가려내는 것을 힘써 배워라. 그리고 배운 것을 바탕으로 확고한 신념을 가지고 꾸준히 노력해라. 살아가면서 겪는 세월 가운데 똑같은 날은 단 하루도 없다. 삶의 가장 큰 걸림돌은 결국 나 자신이다. 내 마음이 바뀌면 모든 것이 바뀐다. 용기는 두려워하지 않아도 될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지혜다. 지혜가 없으면 그 반대로 한다. 성공의 길은 다양하지만 실패의 길은 포기 하나뿐이다. 하나의 길이 막혔다고 해서 실패한 것은 아니다. 마음을 단단하게 붙잡기 위해서는 먼저 흔들리는 마음을 인정해야 한다. 인생 또한 음악이 그러하듯 높은 소리와 낮은 소리가 어우러지는 것이니 너무 슬퍼하지 말라. 생각하기를 포기하면 살아가는데 급급해진다. 그러니 삶이 사납게 닥쳐올수록 생각하고 또 생각하라. 당장의 욕망에 휘둘리지 말고 내가 무엇을 욕망하고 있는지 스스로 돌아보라. 자세를 바르게 하라. 바른 자세야말로 강력한 언어 수단이다. 자세를 바르게 하면 말의 설득력이 높아지고 심리적으로 자신감이 생긴다. 바른 자세만으로도 당당한 이미지를 만들 수 있다. 자세가 바르면 인생도 밝아진다. 바른 자세로 앉을 때 낯빛이 바르게 되고 두려움이 줄어든다. 허리를 곧추 세우고 앉으면 단전에서부터 정수리로 뜨거운 기운이 밀고 올라온다. 허리를 숙이거나 등을 기대면 기운은 다시 퍼져버린다. 뭔가 제대로 흘러가고 있지 않다는 표시이다. 불편함의 원인을 찾기 전에 먼저 지금 있는 자세를 취해라. 고쳐 앉는 것만으로도 판단이 맑아지게 된다. 끊임없이 독서하라. 오직 독서 이 한 가지 일이 위로는 옛 성현을 따라 함께 할 수 있게 하고 아래로는 백성을 깊이 깨우칠 수 있게 하며 신명에 통달하게 하고 임금의 정사를 도울 수 있게 할 뿐 아니라 인간으로 하여금 짐승과 벌레의 부류를 벗어나 저 광대한 우주를 지탱하게 만드니 반드시 독서야말로 우리들의 본분이라 하겠다. 이상으로 삶의 지혜와 철학이 깃든 다산 정약용 선생의 명언을 소개해드렸습니다. 하나하나 마음에 새겨 여러분의 삶에 적용하여 여러분의 삶이 더욱 행복하시길 책거름이 함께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